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이번 영상은 지난 일요일 저녁 6시에 소개해드린 7월 다섯째 주 7월 마지막 주의 수급관심주 리뷰 영상입니다. 총 5개 종목이었고요. 5개 종목 중 3개 종목이 1차 목표가에 도달했을 정도로 괜찮은 한 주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종목인 테스부터 살펴볼 텐데요. 테스 지난주 금요일 종가는 24일이었죠. 26,250원이었습니다. 수급을 보면 지난주에 화수목금 외국인이 들어오는 모습이었고, 기관도 목요일 금요일 대규모로 좀 들어오는 모습이었죠. 근데 이제 3일 후 수요일날 낮에 중간점검 시간에는 제가 이제 낮에 영상을 올려드렸죠. 12시 전후에서 당시에는 이제 한 27,000원 전후였습니다. 그런 움직임이 있었고, 이제 말씀드리기를 이제 보유 관점은 유효한데 난 좀 더 단기적으로 대응하려고 한다면 주가가 좀 올라와 있는 상황이다 보니 지난 일요일 제시한 손절 가격 24,500원이 아니고 25,500원으로 손절 가격을 높여서 대응하시면 좋지 않나 라는 말씀을 드리기도 했는데, 어제 금요일에는 삼성전자, SK 하이닉스의 형님들이 또 흐름도 안 좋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중소형 IT 종목군들이 기본적으로 한 3, 4%는 하락했던 것 같아요. 최근에 많이 올랐던 종목군들은 한 7, 8% 이상 하락하는 종목도 있기도 했었죠. 그래서 투자 성향 혹은 비중에 따라서 조금만 수익 내고 나오신 분도 계실 수 있고, 좀 더 보유하시려는 분도 계실 수 있고, 살짝 비중을 줄이신 분도 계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영상의 댓글을 보니 한 분께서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시려 한다는 분도 계셨는데, 모두 비중만 크지 않으시면 큰 무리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주 일요일날 제시해드렸던, 그리고 지난주 목요일날 크게 상승했었잖아요. 테스가. 장대 양봉의 센터 가운데 가격은 향후 조정이 나오더라도 굉장히 중요하게 지켜져야만 하는, 기술적으로 심리적으로 중요한 가격이다 보니 비중만 크지 않으시면, 지금 보유하신 분들 입장에서 비중만 크지 않으시면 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 시점에서 중요한 가격은 지난주 목요일 장대 양봉의 센터인 종가상 24,500원은 강하게 지켜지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테스는 마무리하겠고요. 두 번째 종목은 네오위즈입니다. 네오위즈인데 금요일 24일 종가는 27,150원이었죠. 1차 목표가로 제시했던 가격 3만원이 지난 목요일에 도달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간 점검 영상, 수요일날 그 영상에서도 3만원에 도달하는 시점에 목요일날 댓글을 달아두기도 했습니다. 수익 나신 분은 축하드리고요. 수익 중인데 아직 보유하신 분은 수익을 까먹으면 아깝잖아요. 그쵸? 아마 2분기 실적도 좋지 않을까 기대가 되긴 하지만 아직 보유하신 분이 뭐 조금 높은 가격에서 뭐 반을 줄이고 반을 보유하셨을 수도 있고, 나는 1차 목표가 와서도 안 팔았고 지금 뭐 모두 갖고 있다, 그런 분도 계실 수 있어요. 근데 수익을 까먹으면 아까우니 반등 시에 일부라도 좀 줄이고 대응하시면 좋겠고, 주가가 지난주 금요일날 종가보다는 일단 좀 올라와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 여기서 더 조정이 이어진다면 비중 줄이고 대응해야 할 가격은 종가상 27,000원. 그러니까 가격이 좀 높아진 거예요. 지금 현 시점에서는 종가상 27,000원이 강하게 지켜지지 못할 경우로 비중 줄이고 대응할 가격 염두하시면 좋겠습니다. 27,000원 말씀을 드리겠고요. 세 번째 종목은 오스템 임플란트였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종가가 24일 34,300원이었죠. 수요일 중간점검 영상 올릴 때만 해도 벌써 이미 1차 목표가로 제시해드렸던 금요일 종가보다 3,000원 올라있는 37,300원을 이미 넘어섰어요. 예, 축하드린다고도 이미 중간 점검 영상 올릴 때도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제 막 바닥에서 거래 터지면서 외국인과 기관 모두의 관심을 가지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처럼 지금 뭐 수요일부터 화, 수, 목, 금 4일 연속 하락하고 있는 검정색 이평선인 240일 이평선 걸려있는 모습인데, 이렇게 장기 이평선에 걸려있더라도 이 가격권에서 좀 쉬어가더라도 좀 더 보유하시려는 분들은 계실 수 있어요. 그쵸? 바닥에서 거래 터졌고 그 바닥에서부터 올라올 때 외국인과 기관이 함께 관심을 가졌기 때문에, 그래서 회사 내용도 이미 말씀을 드렸었고 지난 일요일날.
그런데 일단 반 정도는 익절하고 일부만 가져가시면 네, 혹시 모를 조정이 나오더라도 큰 부담 없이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여전히 수급은 괜찮아요. 수급 보면은 특별한 거 없죠. 네, 어제 금요일날 뭐 기관이 좀 매도했지만 뭐 목요일까지 수급을 보세요. 그렇죠? 연기금이 6일째 매수하고 있었고, 투신도 그렇고, 사모펀드도 흐름 괜찮고, 외국인도 괜찮고. 그래서 뭐 1차 목표가 와서 축하드리는데 좀 더 가져가려는 분들을 위해서는 좀 편하게 가져가려면 비중을 좀 한 반 정도는 줄이고 익절하시고 가져가면 어떨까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 조정 시에 지켜야 하는 가격은 지난 수요일 중간 점검 시에도 말씀드렸는데, 지난 월요일 장대 양봉의 센터 가격 수준이자 화요일 장중 저점이었던 종가상 36,000원을 강하게 지키지 못할 경우로 대응하면 되겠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종목은 쎄트렉아이였습니다. 쎄트렉아이 역시 중간 점검하는 수요일에 이미 1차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더 갔죠? 네. 수익 나시는 분들은 네, 축하드리고요. 댓글을 보니까 10% 수익 났다는 댓글을 보기도 했는데 뿌듯했습니다. 요즘 댓글 보면은 네, 수익 나셨다는 분들 많은데 축하드리고요. 그런 댓글 보면 저도 힘이 납니다. 그리고 지난 수요일 중간 점검 시에는 수요일 낮이었는데 이때였어요. 네, 한 26,500원, 27,000원 요 사이 움직이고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기를 수요일 낮에 이미 거래량이 좀 많은 편이어서 아직도 수익 실현하지 않으신 분이 계시다면 아까워하지 마시고, 아우 나 3만원에 팔 수 있었는데 29,000원에 팔 수 있었는데 아우 아까워, 예, 그런 안타까워하지 마시고 일단 반 정도는 수익 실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종가상 25,500원이 종가상 강하게 지켜지지 못하면 나머지 반도 정리하시라는 것으로 전략을 세워드렸습니다. 중간 점검 영상까지 보시고 정확히 따라 하셨으면 편히 수익을 내셨을 것이고요. 그리고 욕심내지 않으셨다면 지난주 금요일에 종가가 얼마였죠? 24,350원이었어요. 근데 3일 만에 3만원 이상 갔었잖아요. 그쵸? 물론 뭐 최고가까지 하면은 한 2, 3일 만에 수익률이 20% 나올 수 있었는데 예, 근데 욕심내지 않으셨다면 한 2, 3일 만에 한 15% 전후한 수익은 편안하게 낼 수 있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진짜 매매를 하신 분이라면 지금 말씀드리는 게 딱딱딱 정확히 머리에 아마 박히실 겁니다. 네, 매매를 했으니까, 따라 했으니까 그렇겠죠? 네. 마지막 종목은 원익홀딩스입니다. 원익홀딩스 지난 금요일 종가가 여기였습니다. 5,000원. 5,000원이었고요. 그리고 수요일날 소개할 때가 뭐 한 5,000, 뭐 100원 전후 왔다 갔다 했을 때인데, 화요일부터 목요일 3일간 흐름은 견조했어요. 화수목 3일간 흐름은 견조했는데 금요일날 어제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큰형님이 흐름이 약하면서 전반적으로 중소형 IT주들이 기본으로 3, 4% 정도씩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 또 많이 오른 종목군들은 뭐 7%, 8%, 9%까지도 하락한 종목군들도 있습니다. IT 쪽에서. 손절 혹은 비중 줄이고 대응해야 할 가격은 종가상 4,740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주가가 좀 올라와 있는 상황인 것도 있지만 난 좀 더 단기적으로 대응하려고 한다고 생각하시면 종가상 4,740원이 아니고 4,890원을 강하게 지키지 못하면 비중을 줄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수요일날. 그러니까 제가 내일 일요일, 매주 일요일 저녁 6시에 돌아오는 한 주 수급관심주 적게는 4개, 많게는 6개 소개를 해드리는데, 수요일 중간 점검 영상도 꼭 보셔야 됩니다. 흐름이 정말 하루아침, 하루마다 아니면 진짜 한두 시간에도 크게 달라질 수도 있는데 그냥 일주일마다 올라오는 영상 한 개만 보시는 거는 좀 아닌 거죠. 그러니까 저도 지금 몇 주 전부터는 수요일날 중간 점검 영상을 올리면서 진짜 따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분들의 입장에서 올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난주 일요일날 뭐 기업 소개도 해드리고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리는데 수요일날 중간 점검 영상도 보셔야만 진짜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실제로 도움이 많이 받으시게 될 겁니다. 네. 손절 가격이 주가가 좀 올라와 있으면 손절 가격도 좀 올라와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중간 점검 영상도 꼭 보시면 좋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7월 마지막 주 수급 관심주 총 5종목의 경우는 3종목이 1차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일주일 사이에. 그리고 그 전주에 7월 넷째 주 수급 관심주로 소개했었던 종목들 중 이번 주가 변곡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지난주 토요일 날 그 총 리뷰 할 때요. 종목들이 뭐였죠? 네패스, 테스나, 삼화콘덴서, 삼성전기 등. 이번 주에 어땠죠? 네, 거의 다 반등 나왔습니다. 네패스, 테스나, 삼화콘덴서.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종목이 개별주가 아니에요. 외국인과 기관의 메이저 수급에서 뽑기 때문에, 예, 시장이 오를 때 그게 좀 주도주군이 조금 다를 경우를, 그런 경우는 어쩔 수 없겠지만, 네, 회사가 좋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변곡점에서는 또 예상대로 움직여주는 흐름도 보일 수 있구나라는 것도 이렇게 리뷰하시면서 네, 좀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아마 정말 실제로 매매하시고 계신 분들은 아마 많은 것들을 아마 뼈저리게 느끼실 겁니다. 그쵸? 네. 이제 내일은 8월 첫째 주 수급 관심주를 소개해드릴 예정이고, 이번 주말에는 또 새로운 컨텐츠도 올라갈 예정입니다. 정말 지난 7월 한 달간 수고 많으셨고요. 주식시장에서 매우 기분 좋은 일도 있으셨을 것이고 또 아쉬운 부분도 있으셨을 텐데 모두 다 잊고 새로운 출발선에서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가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8월도 화이팅입니다. 아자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에서 흔들거리는 종모양을 선택하시면 방송 업로드 후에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